데이터를 실제 들어가 보면 그 안에 빈 깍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로 주는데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어, 식별이 가능한 코드로 되어 있지도 않고 한국은 이름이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수진 의원님만 두 분 계신데 <laughs> A인지 B인지 이걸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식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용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되게 많고 공공데이터
많이 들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합의된 것만 이미 열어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열려지지는 않아 있는 상태고 미국은 이천십삼 년부터 전체 무료 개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법원이 돈이 없나 보죠.
그런 거 좀 수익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 네, 한 백억 정도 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도 좀 아쉽다.
법, 시행령, 시행규칙, 그다음에 고시, 예규, 지침, 가이드라인, 그다음에 각 부처에서 질의응답해 준 것까지 있습니다. 이것을 다 좀 학습시켜서 데이터화하면 아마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규제를 합리화하고 정상화하고, 근데 아직도 이런 게 살아있었어? 하는 것들을 오히려 걷어내는 것이 굉장히 빨리 이루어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내년도 예산에 이걸 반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그거 코딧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좀 빨리 낼 수 있도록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에이아이 전략이.